이번에는 자바에서 동기화하는 두 번째 방법입니다. Synchronized 블럭을 이용해서 동기화하는 방법입니다. 특징은 synchronized 키워드를 이용해서 method 내에 특정 작업만 동기화하는 기능입니다. 우리 앞에서 동기화하는 방법, method 전체에 synchronized 키워드를 적용해서 method 전체 기능을 동기화했습니다. Multi-thread 실행 시 동기화는 각각의 자바 프로그램이 실행되는 운영체제하고 연동해서 동기화를 진행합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동기화 시 CPU가 동기화를 위해서 운영체제에 대해서 또 다른 작업을 해줘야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만큼 성능에 영향을 미칩니다. 자, 우리 method 전체를 동기화할 때는 앞에서 사용한 방법으로 동기화하는데, 자, 이런 식으로 동기화를 하면 말씀드렸듯이 multi-thread 실행 시 성능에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자세한 내용은 여러분들이 이 책의 동기화 기능에 익숙해지고 난 다음에 운영체제 관련 서적을 참고해 주세요. 어쨌든 간에 method 전체를 동기화하면 multi-thread 실행 시 성능에 영향을 많이 끼칩니다. 자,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method 전체에 대해서 동기화를 하면 일단은 프로그램의 입장에서는 세세한 거 신경 쓸 필요가 없으니까 편합니다. 근데 단점으로는 동기화 시 성능을 떨어뜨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온 방법이 method의 기능이라도 잘 분석해 보면 특정 코드에 대해서만 동기화를 수행하는 경우가 프로그래밍 시 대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전체 method를 한꺼번에 동기화를 하기보다는 꼭 동기화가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만 동기화 블락을 지정해서 동기화를 해주면 multi-thread 실행 시 꼭 동기화 블락에 대해서만 동기화를 적용하고 다른 부분은 동기화가 적용되지 않았기 때문에 동시에 thread가 실행돼서 훨씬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대부분 자바 프로그래밍 시 동기화 방법은 method 전체를 한꺼번에 동기화하는 방법보다는 동기화하려고 하는 특정 코드를 지정해서 synchronized block으로 동기화하는 방법이 많이 사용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사용함으로써 꼭 동기화해야 되는 부분만 동기화함으로써 multi-thread 실행 시 훨씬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동기화 블록을 사용하면 지정한 작업만 동기화해서 사용할 수 있으므로 동기화가 필요 없는 작업은 훨씬 빠르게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method 전체에 synchronized를 적용하면 method가 실행하면 다른 thread는 다 blocked 상태에서 대기해야 되기 때문에 성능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니까 동기화 블락을 사용해서 꼭 필요한 부분만 동기화를 함으로써 동기화가 필요 없는 부분은 따로 thread가 실행돼서 동시에 실행할 수 있도록 하면 훨씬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동기화 블록 사용법입니다. 똑같이 동기화 블록은 method 내에서 사용됩니다. 자, method 구현 블록에서 synchronized 키워드 써주고 괄호 안에 lock 역할을 하는 공유 객체를 지정해 줍니다. 자, 그리고 다시 블락 안에 동기화에 필요한 코드를 작성해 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multithread 실행 시 lock을 획득한 thread만 동기화 블락에 접근해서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method 전체를 동기화하든 동기화 블락을 이용해서 동기화하든 thread가 접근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lock을 소유한 thread가 접근해서 작업을 합니다. 동기화 블록을 지정해서 thread 실습 예제입니다. 똑같이 앞에서 실습한 것처럼 thread 1, thread 2, thread 3 세 개의 thread를 생성합니다. method 1과 method 2는 method 전체에 synchronize 적용해서 동기화 기능을 사용합니다. 반면에 method 3은 method 전체에 동기화를 적용하지 않고 method block을 이용해서 동기화 기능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지금 synchronize 써주고 괄호 안에 this, 의미는 요 동기화 블락이 접근 시 lock을 지정해 줍니다. 그러니까 this라는 의미는 method 3이 선언된 클래스 객체, 즉 SyncTask 3 클래스 객체를 의미합니다. 동기화 블락 지정 시 대부분 this로 많이 지정합니다. 다음 시간에 학습하겠지만 동기화 블락 지정 시 lock을 원하는 클래스 객체로 지정해 줄 수도 있습니다. 대부분 this로 지정합니다. 자, 그리고 동기화 블락에서 thread 접근 시 기능을 수행해 줍니다. 수행 기능은 접근한 실행 thread 이름 출력해주고 각각의 thread의 실행 상태를 출력해줍니다. 자, start all method 호출해서 세 개의 thread를 동시에 실행합니다. 자, 실행 결과를 보면 method 1 method 먼저 호출됩니다. 그러니까 실행 중인 thread는 thread 1이 실행됩니다. 실행 중인 thread가 thread 1인데 method 3 method의 동기화 블록 외부 메시지가 출력이 됩니다. method 3에 보면 method 3은 method 전체가 동기화된 게 아니라 지금 method 내에 특정 코드만 동기화했습니다. 그러니까 println에서 method 3 method의 동기화 블록 외부 요 println 실행문은 동기화되지 않았기 때문에 method 3 method를 호출하는 thread 3 thread가 동기화 상관없이 동시에 접근해서 실행할 수 있습니다. 동기화 관련된 부분은 synchronized block으로 쓰는데 요 부분만 lock을 소유한 thread가 접근해서 실행할 수 있고 method 내에서 동기화 블록 외에 있는 실행문은 동기화 상관없이 동시에 실행할 수 있습니다. 지금 실행 thread가 thread 1인데 method 3 method의 동기화 블록 외부 메시지를 출력합니다. 그러니까 thread 3도 동기화 블록 외에는 동시에 실행해서 메시지를 출력합니다. thread 1은 runnable 상태입니다. thread 3도 실행 후 바로 블락수 상태에 들어갑니다. 자, 그런 후 thread 1이 lock을 반납한 후 다시 이번에는 method 3 method의 동기화 블락 내부 메시지가 출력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synchronized block에 있는 코드를 실행합니다. 즉 thread 3이 lock을 가지고 동기화 블락에 접근해서 해당 코드를 실행합니다.
실행하면 thread 3의 실행 상태는 runnable입니다. 당연히 thread 2는 blocked 상태입니다. thread 3이 동기화 블락에 접근해서 다 실행하고 난 다음에 lock을 반납한 후 이번에는 thread 2가 lock을 얻어서 method 2 method 메시지 출력합니다. 그러니까 자, 이번에 실행 thread는 thread 2입니다. 각각의 thread의 실행 상태는 thread 2는 종료 상태고 thread 2는 runnable 상태입니다. thread 3도 종료 상태입니다. 동기화 블락을 이용해서 thread를 동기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러니까 method 전체를 동기화하는 방법은 프로그램 입장에서는 쉽게 동기화할 수 있지만 method의 기능이 많아지면 multi-thread 실행 시 성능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 실무에서는 코드를 분석해서 필요한 부분만 동기화 블락을 이용해서 동기화하는 방법을 많이 사용합니다. 당연히 동기화 블락에 접근하는 방법은 method 전체를 동기화해서 접근하는 방법처럼 각각의 thread가 lock을 얻어서 접근합니다. 실습해 보겠습니다. 자, EX03에 sync test 3 똑같이 3개의 thread 객체 생성 후 run method를 overriding 해서 차례로 method 1, method 2, method 3을 호출합니다. method 1과 method 2는 method 전체를 동기화하고 있습니다. 자, method 3은 method는 동기화하고 있지 않고 method block에 synchronize 키워드를 이용해서 동기화하고 있습니다. synchronize 써주고 자, 괄호 안에 this 의미는 동기화 블락을 구현하고 있는 클래스 객체를 lock으로 사용하겠다 의미입니다. 지금은 this로 지정했으니까 지금은 sync test 객체를 lock으로 사용한다라는 의미입니다. 대부분 동기화 블락 지정 시 lock은 동기화 블록을 구현하는 클래스 객체를 lock으로 지정합니다. 그러니까 this를 많이 사용합니다. 동일하게 start all method 호출해서 3개의 thread를 실행합니다. 자, 그러면 각각의 thread는 지금 동기화됐기 때문에 lock을 얻은 thread가 해당 method에 접근해서 기능을 수행합니다. 다른 method들은 대기 상태에 대기하면서 lock이 반납됐는지를 체크합니다. 자, 그런데 thread 3은 method 3을 호출해서 사용하는데 method 3에서 54행과 55행은 동기화 블락 외부에 있기 때문에 다른 thread가 호출되더라도 동기화 되지 않고 thread 3은 동시에 접근해서 println method를 수행해서 메시지를 출력합니다. 그러니까 method에 동기화 블록을 지정하면 동기화 블록 내에 있는 코드만 동기화가 적용되고 외부에 있는 코드는 동기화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자, start all method 호출해서 3개의 thread를 동시에 실행시킵니다. 자, 실행하면 Method 1 method 호출, method 1 method 호출하는 thread는 thread 1입니다. Thread 1이 runnable 상태입니다. 자, thread 1이 runnable 상태라도 지금 보면 method method에 동기화 블럭 외부 호출 메시지가 출력이 됩니다. 이유는 말씀드렸듯이 method 3에 동기화 블럭 밖에 있는 실행문은 동기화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실행하면 thread 3도 바로 실행되어서 54행과 56행을 실행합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thread 3의 실행 상태가 runnable입니다. 자, 그런 후 실행한 후 바로 blocked 상태로 이동합니다. Thread 1이 lock을 반납해서 지금 실행 thread가 thread 3이 됩니다. 그래서 thread 3이 lock을 얻어서 자, 이번에는 thread 3은 synchronize block에 접근해서 기능을 수행합니다. 수행하니까 다른 thread는 종료거나 blocked 상태에 대기합니다. Thread 3이 다 실행 후 lock을 반납하면 이번에는 method method 호출 메시지 출력되니까 lock을 얻은 thread가 thread 2입니다. Thread 2만 실행 상태고 다른 thread는 종료 상태거나 blocked 상태로 이동합니다. 동기화 블럭을 이용해서 동기화하는 기능을 알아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method 전체를 동기화할 경우 프로그래머 입장에서는 쉽게 동기화할 수 있지만 multi-thread 실행 시 성능에 많이 영향을 줍니다. 그러니까 실제 실무에서 동기화 시 동기화 블락을 이용해서 동기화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프로그래밍 시 코드를 잘 분석해 보면 method 내에 모든 코드가 다 동기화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필요한 부분만 동기화 블락을 이용해서 동기화하면 multi-thread 실행 시 훨씬 빠르게 실행할 수 있습니다.